예, 여러분 철학이라는 학문을 아마 아실 것입니다. 이 학문 이야기를 들으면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아마도 십중팔구 어렵다일 것입니다. 실제로 철학은 어렵습니다. 예, 많은 철학자들의 이름을 듣지만 저마다 알아듣기 힘든 말을 심지어 굉장히 복잡하게 합니다. 실제로 철학을 정의할 때 세계를 이해하는 생각의 과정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계를 논하다 보니 굉장히 광범위하고 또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사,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철학을 깊이 배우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이 철학은 세계를 이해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모두가 이 과정에 굳이 관심을 가지진 않지만 그 중에서 한 가지만은 반드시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아무리 생각이 없고 또 공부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철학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바쁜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애를 키우다 보면, 또 사업장에 헌신하다 보면 그냥 습관대로 살아온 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굳이 생각하는 게 싫어서 하루 종일 핸드폰만 붙잡고 있을 수도 있죠. 그러나 분명 어느 시점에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나는 왜 태어났는가? 나는 제대로 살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 특별히 여러분 크게 다치거나 병에 걸려 누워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사업장에서 은퇴를 하게 되었을 때, 하던 일이 끊겨 시간이 많아졌을 때, 예전보다 활동이나 소득이 줄어들 때 우리는 자신에 대해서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요, 몸의 고통뿐 아니라 마음의 고통을 호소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오이시디에 가입된 나라들 중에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이 오이시디라는 게 사실 잘 사는 나라들끼리 조금 더 나은 삶을 누려보자라고 모이는 모임인데, 우리나라에서 자살률이 가장 높다는 건 반대로 얘기하면 이 나라들 중에서 삶의 질이 가장 떨어진다는 뜻이 되기도 할 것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인생이 살아갈 가치가 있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자신에게 철학자가 되는 질문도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과연 나에게 이 세상은 살아갈 만한 것인가? 이 질문은 모든 사람에게 기습적으로 찾아옵니다. 바쁘고 넉넉하고 모든 것이 나름 충족될 때, 여러 가지 목표와 소중한 것들의 의미를 부여할 때는 이런 질문에 빠지지 않습니다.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가거나 돈을 잘 벌고 사람들과 어울리며 어느 정도 사회적 위치가 있을 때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 자신을 정의하는 것이 되면 안 됩니다. 돈, 명예, 인기를 통해 인생의 성공을 논하지만 이런 것들에 매이다 보면 어려움이 다가올 때 상실감을 견뎌낼 수 없습니다. 정치인이 굉장히 큰 인기를 끌이고 명예를 누렸는데 어느 순간에 궁지에 몰렸습니다. 이 사람이 택한 것은 자살이었습니다. 벌을 받거나 수치를 당해 그동안 쌓아온 것이 무너지는 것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한 연예인이 누명을 쓰고 사람에게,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했습니다. 광고 계약이 파기되면서 큰 위약금을 물게 됐습니다. 그는 이 부담을 가족에게 지우는 것보다 차라리 자신이 죽어서 계약의 대상이 없어지는 것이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매번 모의고사에서 일 등을 하던 학생이 수학능력 시험 당일에 컨디션이 나빠 시험을 망쳤습니다. 매번 명문대에 진학해 성공한 인생을 당연한 것이라 여겼는데 한번 삐끗 어긋난 이 결과를 받아들일 자신이 없어서 옥상에 올라가 뛰어내렸습니다. 지금 제가 한 이 얘기, 이 안타까운 일들은 실제 우리 사회에서 빈번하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자신의 기반이 무너졌다는 생각에 낙심해 삶의 가치를 부정하는 것이죠. 분명 그 과정에서 그들은 이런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과연 인생은 살만한 것인가? 내가 납득할 만한 인생을 살 수 없는데 그저 견디는 것이 옳은가? 앞으로 찾아올 수난이 분명한데 이런 인생 더 살 가치가 있는가? 그런데 이런 질문은요, 몰락한 상황에서만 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들 일상 가운데서도 은퇴를 하고 나서 재정적인 여유가 부족한데 몸은 점점 약해지고 또 자식들이 힘들게 사는 모습을 보는 부모님들도 때때로 이런 고민에 빠지실지 모릅니다. 아유, 나는 살 만큼 살았는데 내 인생 더 사는 게 가치가 있나? 내 자녀들 앞길 막을 만큼 이 몸 더 사는 게 의미가 있나? 저는 목사입니다. 아직 젊지만 제 아버님을 먼저 주님께 보낸 후에 인생의 의미에 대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 스스로에게도 여전히 질문은 있습니다. 과연 내가 목사로 부름받은 소명이 분명한 것인가? 나는 좋은 남편이며 좋은 아버지인가? 내 인생은 남들에게 의미 있는 가치 있는 것인가? 그러나 제가요, 제 삶에 대해 평가할지언정 제 존재 자체에 대한 의구심은 품지 않습니다. 저는 이미 하나님을 통해 제 존재의 존귀함을, 그 확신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저는요, 문학에 탁월한 사람은 아니지만 가끔 어떤 글귀를 읽을 때 은혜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최근에도 시 한 편을 읽었는데 성도님들과 함께 좀 나누기 원합니다. 문정희 시인의 나무학교입니다. 제가 띄워주세요. 제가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나이에 관한 한 나무에게 배우기로 했다. 해마다 어김없이 늘어가는 나이, 너무 쉬운 더하기는 그만두고 나무처럼 속에다 새기기로 했다. 늘 푸른 나무 사이를 걷다가 문득 가지 하나가 어깨를 건드릴 때, 가을이 슬쩍 노란 손을 얹어 놓을 때, 사랑한다는 그의 목소리가 심장에 꽂힐 때, 오래된 사원 뒤뜰에서 웃어요 하며 숲의 배경으로 순간을 새기고 있을 때, 나무는 나이를 겉으로 내색하지 않고도 어른이며 아직 어려도 그대로 푸르른 희망. 나이에 관한 한 나무에게 배우기로 했다. 그냥 속에다 새기기로 했다. 무엇보다 내년에 더욱 울창해지기로 했다. 저는 이 시를 읽을 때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미 존재에 대한 확신은 갖고 있거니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도 나무와 같으면 되겠구나 라는 답을 얻었습니다. 일상의 모든 순간을 사랑하며 굳이 무엇을 드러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잎새를 내고 때에 맞게 지는 것만으로도 인생은 잘 사는 것이구나. 그저 더 무르익는 인생을 소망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구나. 저는 어렸을 때 사실 잘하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뭐 제 아들, 딸이 말이 유독 느려요. 근데 이게 사실 저를 닮아서입니다. 어려서 저도 공부를 특별히 잘하거나 뭐 운동을 잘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저 자신만 두고 보면 자랑할 만한 게 이렇게까지 없을까 할 정도였습니다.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저희 부모님들도 교회에서 영향력 있는 입지가 아니었기 때문에 선생님이나 친구들에게 뭐 특별한 관심을 받으며 자라지도 않았습니다. 적당히 일반 대학을 나와 취업을 준비하는데 이 취업이 생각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취업 준비 과정이 길어지다 보니까요, 점점 교회에 나가는 것이 불편해지는 것이었습니다. 성도님들 중에 몇 분이 제 마음을 좀 헤아렸는지 이제 경석 청년은 교회 열심히 봉사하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정작 교회에서는 중고등학교 때 교회 한번 나오지 않다가 좋은 대학, 좋은 취업을 한 이 친구의 상황과 정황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광고했습니다. 어느 시점에요, 그 친구와 비교할 때 제가 너무 비참한 거예요. 나는 미래를 열지 못하고 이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무능하게 보이고 탁월하지 못하면 교회에서도 나는 별 볼 일 없는 존재구나, 이런 패배의식이 사로잡혀 갔습니다. 그 정말 못난 생각인데 과연 인생은 살만한가? 신앙생활이라는 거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특별한 가치 있는 일인가라는 질문도 찾아오더라고요. 어렵게 직장생활을 시작했는데 회사가 부도가 나면서 깊은 낙심에 빠졌습니다. 더 늦기 전에 외국 한번 나가보라는 부모님 말씀에 호주에 나갔지만 그때 제 나이가 이미 서른 살이었습니다. 남들보다 모든 것이 느린 것 같았고 남들보다 잘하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이 크게 낙심됐습니다. 그러다가 호주의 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말씀이 선포됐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러나 정말 성경 말씀을 진심으로 열심히 읽은 적은 없었습니다. 그저 사람들의 평가에 따라서 신앙생활을 해왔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 말씀이요, 제 가슴 속으로 걸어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내게 들어왔다는 첫 체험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 너는 내가 만든 모든 피조물 중에 가장 귀하다. 나는 너에게 복을 주기 위해 너를 창조했고 그 복을 누리길 원한다. 너는 존귀한 존재이다. 이 말씀이 제 마음에 걸어온 후로 거짓말처럼 지난날에 대한 열등감, 후회, 이 모든 게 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새 사람이 되었다는 거, 정말 이 말 말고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고 또 제 자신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사실이 너무 기뻤고 제 존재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제 호주에서 신학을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제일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이 바로 이 주제였습니다. 아, 작년 연말에 제가 좀 부끄럽지만 <laughs> 작년 연말에 제가 책을 한 권 출판했지 않습니까? 그 제목이 오늘 설교 제목과 마찬가지로 그대가 존귀한 이유입니다. 근데 막상 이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 친구의 말을 빌리자면요, 뭘 이런 걸 썼어? 이걸 누가 읽겠어? 라고 말할 정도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 책을 준비하는 과정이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저는 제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게 너무나 기뻤고 계속해서 묻고 싶었습니다. 과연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형상은 무엇이었을까? 사람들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알고 있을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지으신 후 심히 기뻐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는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온전히 누리지 못했죠. 그 시작은 하나님을 떠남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가 정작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요, 성숙하지 못한 자녀가 집을 나가는 모습을 생각을 했습니다. 사춘기 치기로 집을 나간 아이들을 어떻게 지내겠습니까? 이 세상에 대한 불안과 불만, 이것을 가슴에 채운 채 뭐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더 견뎌보려고 악착같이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모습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나니 하나님에게 주신 것이 내 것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더욱더 악착같이 이것을 붙잡고 싶은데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우리가 이것들을 신으로 섬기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맘몬 신입니다. 이 맘몬이라는 말이요, 원래 헬라어로, 히브리어로, 헬라어죠. 헬라어로 재물, 재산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결국은 이 맘몬이라는 것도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특별히 우리가 다스리라 말씀하셨던 그 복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에 빠져서 하나님과 단절된 채 이렇게 재물을 소유하는 데 집중하다 보니까요, 서로를 미워하게 되고 다투면서 더더욱 이 재물이 우리에게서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재물이 우리의 목적이 되었고 우리의 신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누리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일도 마지 않게 되었고 민족과 민족이 대항해 전쟁을 치르는 지경에 나갔습니다.
그러나 학자들이 말하는 것에 의하면요, 이 지구상의 모든 자원은 모든 사람이 넉넉하게 누릴 만큼 충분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인류 역사는 늘 누군가는 더 많이 가지기 위해 치열하게 싸웠고 또 무분별하게 개발을 하다가 재앙을 불렀습니다. 재물을 통해 사람의 가치를 먹이다 보니까 계급도 생겨났습니다. 더 나은 부를 추구하기 위해 문명은 발전시켰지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우리의 가치와 존엄성에 대해서는 점점 가볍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재산과 능력이 있는 사람은 가치 있는 인간이지만 그것, 그것이 없으면 마치 불필요한 인간처럼 생각하는 이런 세상의 구조가 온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죄의 결과로 나타난 현상일 뿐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그런 존재가 아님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주님께서는 분명 이 세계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만은 땅의 흙으로 지으신 후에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습니다. 원어를 연구한 학자들은 이 장면을요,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은 육체 코 안에 성령을 불어 넣으셨고 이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함으로 우리가 생명, 곧 영을 가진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처음 생명을 부여받은 영적인 존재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위대한 사도들의 말년도요, 어, 사실 그 끝모습은 좀 비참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별히 이, 이들이 뭐 돈을 번다거나 활발한 활동을 할 수 없이 최후를 맞이한 경우가 많았는데 가장 대표적인 사람은 사도 바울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옥중에서 갇힌 채 지냈습니다. 오늘날 물질 중심의 가치관으로 보자면요, 감옥에서 우리의 세금을 축내면서 무의미한 말을 전하는 종교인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짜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습니까? 아니죠. 바울은 옥안에서 날마다 더 존귀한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그의 영혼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짐으로 보다 영적인 사람, 가장 인간다운 인간이 되어갔던 것입니다. 우리가 존귀한 이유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로 우리가 영적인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영적인 존재라는 건 무슨 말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더불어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임을 분명하게 성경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더불어 살길 원하셨습니다. 먼저는 남자와 여자를 통해 가정을 이루시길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단순히 두 사람만의 문제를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많은 영혼들이 땅에 충만하길 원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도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주님께서 지금 분명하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이는 본래 하나님의 창조 계획 속에서 남자 여자와 더불어 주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도록 우리가 계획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먼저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습니다. 이 자녀들이 땅에 가득 차서 더 넓은 세계에서 그들의 삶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가 더불어 하나님을 예배하며 더불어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가도록 계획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처음 약속하셨던 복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기대 속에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자, 본문 삼십일 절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자, 창조된 것을 보신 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차이가 뭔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첫째 날부터 다섯째 날까지는 그냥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창조하시고 난 후 복에 대한 약속을 주신 후에 너무나 큰 기쁨을 누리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는 바로 이 창조 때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큰 기쁨이었던 존귀한 존재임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모두 존귀한 존재입니다. 오직 우리만이 하나님의 형상, 영혼을 가진 존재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만드시던 날 심히 기뻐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런 주님을 떠났고 죄에 물들었지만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 아닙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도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진심을 보일 때는요, 귀한 것을 통해서 보증을 하기 마련입니다. 내 귀한 것을 내려놓을 때, 아, 이 사람 진짜 진정성이 있구나, 이 사람의 이 말은 신뢰할 만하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확증을 하기 위해 우리에게 내려놓고 보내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그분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처음 창조하실 때 그 언약과 기쁨을 누리게 하기 위해 우리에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한 존재로 여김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지난 목요일에 교회 앞 피켓 전도를 나갔는데 제 피켓에 이런 문구가 적혀 있더라고요. 인생은 짧고 천국은 영원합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서 이 문구를 보내신 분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가치는요, 단순히 이 땅에서만 한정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영생에 이르는 존재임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영원한 천국을 누리는가, 아니면 죄에 머뭄으로 영원한 지옥 형벌에 떨어지는가의 문제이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존재 자체는요, 굉장히 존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여 우리 안에 성령님을 모실 때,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 창조하셨던 그 모습처럼 우리의 존재가 온전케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우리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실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존귀함을 가장 온전하게 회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의 몸은 늙습니다. 병듭니다. 지쳐 육신의 장막은 무너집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한순간도 존귀하지 않은 적 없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유독 아기 때 다른 짐승보다 훨씬 연약합니다. 헌신적인 돌봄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죠. 그러나 그 존재가 우리 부모님의 기쁨이었습니다. 우리가 자라나는 과정에서 우리는 친구들의 버팀목이었습니다. 가정의 구성원이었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기쁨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인생 마지막에서도 이 땅에서는 누군가의 기억에 남을 것이고 인생 이후 우리는 하나님과 그리고 우리 천국 교회 성도들의 영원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며 이 땅에서 허락된 모든 시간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